안녕하세요. 아꿈선 장소희 선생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씨에서 자라게 될 식물을 상상해서 함께 그려보도록 해요. 여기 여러 가지 씨가 놓여 있어요. 이 씨가 싹이 터서 어떤 식물이 될지 상상해서 한번 그려보도록 해요. 먼저 싹이 튼 모습을 한번 그려볼까요? 선생님은 새싹 두 장이 나오도록 이렇게 그려보았어요. 이번에는 식물이 다 자란 모습을 한번 그려볼게요. 선생님은 알록달록한 하트 모양의 열매가 열리는 식물을 그려보았어요. 색칠도 예쁘게 한번 해볼까요? 우리 친구들도 식물을 상상해보고 재미있게 한번 그려보도록 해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